이 새벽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십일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무엇이 우리를 잡고 있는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무언가에 끌리고 묶입니다. 특정한 무엇에만 그렇게 반응하기도 하고 때에 따라서는 상황에 따라도 달라지기도 하죠. 그러나 늘 무언가에 묶여 있어요. 재물에 묶여 있기도 하고 불안에 묶여 있기도 하고 들뜬 마음에 묶여 있기도 하고 소유나 성취에 끌리기도 합니다. 책임, 또 자녀, 부모, 또 생계에 묶여 있기도 하죠. 그냥 보기에는 자유로워 보이고 열정 있는 듯 보이기도 하지만 속으로는 늘 끌려다니고 붙잡혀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뉴스에서도 보면은 탐욕과 또 부정, 또 욕심에 의해 묶여서 죄를 저지르고 삶이 무너지는 경우를 자주 보죠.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정직한 자는 자기를 건지지만 사악한 자는 자기 악에 잡힌다. 정직은 한결같은 성실한 진실한 것들을 유지하고 지키는 사람을 말합니다. 작은 선택에서도 믿음의 선택, 의로운 선택을 하는 것이죠. 이러한 삶은 위기가 올 때 자신의 정직의 흔적이 스스로를 보호하고 건져내는 힘이 됩니다. 계속 반복되는 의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에서 나오는 거예요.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성품. 구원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사건이지만 그 구원은 정직한 삶으로 인해서 오는 것이니까 스스로를 건지는 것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반대로 사악한 사람은 하나님 없이 자기 욕심과 욕망에 끌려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자유롭게 자신의 무언가를 이루고 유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clears throat> 욕심에 묶여있고 붙들려 있고 또 결국에는 끌려다니게 됩니다. 처음에는 달콤한 듯 그러한 삶의 모습이 좋아 보이지만 나중에는 그 묶이고 끌린 것에 삶이 삼켜지게 되죠. 초대교회 공동체에서 모든 성도들이 자신들의 재산과 쓸 것들을 공유하며 섬겼을 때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돈의 욕심에 묶여서 그것을 붙들려서 거짓을 행했습니다. 소유를 팔아 다 함께 나누고 하나님께 드림이 되기를 약속을 했었는데 그 값에 얼마를 감추었어요.
베드로가 사람을 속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거짓말을 한 거라고 엄중하게 말하자 혼이 떠나가고 생명을 잃었습니다. 그 누구도 그 부부에게 해를 가하지 않았어요. 스스로 돈에 끌려서 망하게 된 것이죠. 자기 욕심에 붙들린 사람의 삶이 얼마나 위태롭고 위험한지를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일반 회사에서도 이중장부나 뭐 분식회계를 통해서 조금씩 욕심을 채우죠. 처음에는 그냥 요 정도만 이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그것을 계속 빼내고 계속 속일 수 있고 계속 소유할 수 있는 것들을 준비하는 것에 묶이고 끌려서 놓지 못합니다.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많은 돈을 횡령하려고 하죠. 욕심은 그렇게 자라게 되고 더 큰 죄로 나아가게 됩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했어요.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것, 우리를 끌려가게 하고 묶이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무엇에 끌려서 무엇에 묶여서 우리가 움직이고 있는지를 점검해야 됩니다. 세상의 안정과 인정과 욕망과 믿음보다 우선시되는 현실, 어, 그런 안정감, 이전과의 삶, 비교하는 것에 또 끌려갑니까? 아니면 감사와 정직과 그 누구도 보지 않을 때 지켜지고 있는 의로움에 끌려갑니까? 선택과 결정, 말하는 동기가 하나님의 뜻입니까? 아니면 내 바램과 욕심에 있습니까? 정직한 삶은 결국 우리를 지켜줍니다. 스스로를 지켜내는 거예요. 거짓되고 불의한 삶은 버티는 듯해도 문제 없어 보이는 듯해도 아, 그 정도는 괜찮아 보이는 듯해도 반드시 스스로를 무너지게 합니다. 무너지기 전에 깨달아야 되고 망하게 되기 전에 회개해야죠. 그래서 말씀과 기도의 끈을 놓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정직한 삶을 살고도 욥처럼 온갖 고난을 겪는 일이 생기거든요. 괜히 믿어서 그런가 싶을 정도로 자책하게 되고 욕심대로 살 걸 그랬나 싶어지는 마음까지 들기도 하죠. 말씀과 기도의 끈이 그 길이가 얼마나 길어져서 보이지 않게 될지라도 그 끈은 놓으면 안 되는 거예요. 넓은 공원이나 강가에서 연을 날릴 때 바람이 세게 불면 연이 점점 더 높이 올라갑니다. 실줄의 길이가 짧으면 높이 올라가지 못하죠. 연을 더 높이 날리고 싶다고 줄을 끌어버리면 바람에 잠시 나는 듯하지만 떠오르는 것 같지만 바람에 휘청이다가 그냥 그대로 땅에 곤두박질 치게 됩니다.
바람을 타고 위치와 자세를 유지하려면 실줄이 반드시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자유롭고 싶다고 줄을 끊어버리면 더 날 수 있을 것 같지만 오히려 통제하지 못하고 떨어지게 돼 있어요. 길든지 짧든지 하나님과의 관계의 줄, 말씀과 기도의 끈이 연결되어 있어야 우리가 진짜로 날 수 있습니다. 무조건 아무것도 연결되어 있지 않는 것이 자유가 아니라 반드시 필요한 무언가, 또 책임과 의로움과 정직과 성실함 안에서 누리게 되는 자유가 참된 자유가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때론 욕심이 우리를 강하게 만들어줄 것 같지만 그 욕심이 우리를 가두고 무너뜨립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에요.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했어요. 악의 어떤 것과 타협함으로 말미암아 누리게 되는 채워지는 욕심과 자유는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과 끊어지지 않는 의로움이 우리 삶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힘든 위기와 고난과 역경과 괴로움과 염려가 있을지라도 정직함에 묶이시고 성실함에 이끌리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욕심에 끌려 살지 않고 정직한 의로 스스로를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길에서 흔들리지 않게 붙잡아 주시고 삶의 위기에서도 우리를 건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이끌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영원한 지혜와 소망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